자, 오늘 말씀 에베소서 구 장, 삼 장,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자, 다 찾았으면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 안에서 그의 믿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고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자, 오늘 에베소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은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사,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함이니라고 합니다. 실은 이 히브리어로 지혜가 뭐지? 지혜가 히브리어로 호크마. 호크마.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구약 성경에선 지혜라고 얘기하면 그 지혜의 대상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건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에 관한 지혜냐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낼 수 있는 지혜가 바로 진정한 지혜라는 거죠. 근데 헬라 철학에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중심이 아니에요. 누가 중심이냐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엄밀히 얘기하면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헬라 철학에 있는 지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에 관한 지혜를 얘기하냐면 바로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호크마라는 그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 자체이신 지혜를 얘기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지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한다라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성경이 쓰여졌을 때는 신약 성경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 한참 신약 성경들이 써지고 있는 과정이거나 정리되고 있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엄밀히 얘기하면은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이 지혜는 대부분 포커스가 어디였냐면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는 것이 교회의 부르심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은 어디서부터 나온 거냐면 시편 이 편 한번 가볼게요. 시편 이 편.
시편 이 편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아니, 좀 정정할게요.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구 절부터 십이 절, 구 절부터 십이 절 다 같이 시편 이 편 같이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질과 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극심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다 복이 있도다. 자, 엄밀히 얘기하면 이 지혜라는 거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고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으라는 건데 뭐에 관냐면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사도 바울 시대 때는 어떤 시대였냐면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함이 가장 넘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은 교회를 통해서 하늘의 정사와 권세들에게 그것을 알리는 것이다라고 지금 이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보면은 이 장 십일 절 시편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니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사도 바울은 엄밀히 얘기하면 구약에서 정의하고 있는 그 지혜의 근본인 하나님, 지혜의 근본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세상이 그것을 받아들여야 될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에베소 다시 삼 장을 돌아가서 십일 절에 보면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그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예수님의 그 Messianic kingdom을 이루시고 한 모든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한 대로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하는 건 하나님의 예정된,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예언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된 그 말씀의 성취, 언약의 성취가 실제적으로 되는 것을 바라보고 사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에 우리가 그 안에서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당당하게 나간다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으로부터 완성된 모든 것을 동의하고 받아들이고 사는 삶이 바로 당당함이라는 거예요. 우리 노프지온이 있어. 우리 가정에 규율이 있어. 예를 들어서, 정말 예를 들어서요. 우리 가정에서 삼겹살을 반드시 바베큐 해 먹는 것이 국룰이야. 국룰이야. 근데 우리 하이미가 없어 지금. 하이미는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하이미라는 아이가 소세지를 자꾸 들고 와서 이걸 구워야 된다고 자꾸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 집안에 있는 국률이 있는데 이 국률에 반한 얘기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소세지를 갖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당당히 나간다는 건 뭐냐면 찬양이든 시온이든 하나든 간에 어디서 삼겹살 가서 아빠 이거 구워 먹어요 라고 하는 거는 당당함으로 가고 있지만 소세지를 갖고 오면 당당함으로 올 수가 없어. 왜냐하면 우리 집안의 국률이 바로 뭐야? 삼겹살만 구워 먹는다고 했는데 소세지를 갖고 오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눈치를 보면서 이걸 구워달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맞지 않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정말 계획한 그분의 계획 속에서 그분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낼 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규정을 두고 나의 삶의 목적을 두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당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의 안에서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믿는다라는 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그 안에서 그분 안에서 그분의 일을 같이 보는 그런 당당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처음에는 율법주의적인 바리새인들이 만들어놓은 율법주의적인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에 그 율법주의를 다 제거한 오리지널 토라, 하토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내고 그 말씀 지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이젠 자기가 산헤드린 공회에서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정말 율법주의의, 율법주의의 최강인 유대인 중에 유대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사도 바울이 갑자기 바리새인 입장에서 보면 가치관이 바뀐 거야. 어떻게 바뀐 거냐면은 바리새인들과 함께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피값을 세워진 그 교회를 핍박했는데 갑자기 이제 본인이 교회를 세우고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하니까 그 사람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되냐 여러 여러 환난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살아낸다라는 건 그 말씀의 본질 안에서 살아낼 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가지고 살아낼 때 우리는 그분 앞에서 당당히 걸어갈 수 있고 또한 어떻게 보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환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착각하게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세상적인 지혜를 가지고 살 때에 받는 핍박이 예수님이 주신 핍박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와 그 성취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모든 포커스를 잡아줬을 때, 가지고 살아냈을 때 오는 핍박이 진정한 핍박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얘기해. 지금 내가 핍박받는 모든 것은 걱정하지 말라 얘기하는 거야. 다 누구의 영광이라고 하냐면 사도 바울의 영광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누구의 영광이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마지막 절. 어? 아니, 봐봐. 보고 얘기해. 찍지 말고. 누구의 영광이라고 해? 너희의 영광이라고 얘기하잖아. 처음 보나? 자, 감천이 한번 읽어봐.
그죠?
십삼 절, 에베소서 삼 장 십삼 절.
어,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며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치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메시지를 가고 그 바리새인에서 다시 한번 메시아닉이 되면서 그 삶을 살아내면서 자기의 동족으로 말미암아 핍박받은 모든 과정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이긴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것은 누구의 영광이냐면 너희의 영광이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누구의 대상이냐면 이방인들 대상으로 얘기한 거고 또한 메시아닉 공동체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지막 때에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지 않는다라면은 사도 바울의 그 고백처럼 이건 내가 받는 핍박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것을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받는 핍박이 너희에겐 영광이다 라고 얘기하는 참 반어법적인, 왜냐하면 내가 핍박받았으니까 내가 하나님께 상급 받으니까 내가 영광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이것은 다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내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렇게 매주 예배드리는 모습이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는 모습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노프찌온을 계속적으로 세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더 주를 경외하고 주를 예배하고 우리의 어떠함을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 사랑함으로 나가는 그런 시즌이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함께 계신 주님, 당당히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십시오. 당당히 하나님의 언약과 그 말씀 안에서 내가 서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오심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을 더 갈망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전 삶이 당신의 말씀에만 집중하고 맞춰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나를 친구들 아빠? 아빠가 딸을 제일 사랑.